동영상 모드 아니에요 지금.
<laughs> 맞아요.
왜냐면 내가 그 처음 디폴트를 이렇게 동영상 모드 해놨거든.
자기소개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마스터베어입니다. 어, 이천이십 년 시월 삼일자 기준으로 서핑 유튜브 이백십일 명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서핑 유튜버 마스터베어입니다.
오늘 수업 소감이 어떠셨나요?
오늘 수업은 사실 파도가 너무 없어서 사실 교육생들한테 되게 미안할 정도였는데 다행히, 다행히 우리 기초 수업을 할 정도는 되는 것 같아서 열심히 짜, 쥐어 짜내고 우리 수업 받으시는 분들이 또 되게 엄청나게 포지티브한 에너지가 넘치셔서 되게 잘 받아주시고 해서 안 다치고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.
음. 음. 예비 서퍼분들한테 해줄 말이 있다면?
행복하게 사세요.
<laughs> 끝인가요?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